회사가 망하거나 우리가 근무하는 사장님이 망했다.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? 내가 월급을 못 받았어요. 근데 퇴직금도 걱정이 되겠죠. 이때 첫 번째 노동청에 가서 신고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체불임금 인정을 받으셔야 돼요. 그리고 체당금이라는 제도가 있어요. 체당금 신청을 노동청에 하시면 3개월 임금 3년간 퇴직금을 우선 지급을 해줍니다. 그래도 못 받은 임금 퇴직금이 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? 파산 절차에서 파산재단이 형성이 되고 파산 신청하신 사장님이나 회사의 모든 재산을 법원에서 조사를 하죠. 그래서 환가에서 배당을 할 때 체불 임금이나 체불 퇴직금을 먼저 배당을 해줍니다. 그래서 회사에 기계설비나 부동산 같은 재산이 있는 경우 체당금 외에도 더 배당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